제일 중요한 건 사실 장점이 아니에요.
그렇죠.
단점입니다. 자, 모하비의 단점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오천만 원이 넘는 차량 치고는.
아무거나 리뷰하는 남자 대리만족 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이제 차량을 지원을 해주신 분을 잠깐 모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에게 이제 리뷰 차량을 지원해주신 팬 일 호 우리 강서구 강정민 씨 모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아, 오랜만에 출연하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기아의 모하비 차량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모하비 하면 떠오르는 혹시 경쟁 차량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네. 크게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현대 펠리세이드 정도는 경쟁 차종이 아닐까.
현대 펠리세이드.
네.
이 많은 분들이 펠리세이드랑 모하비랑 비교를 많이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펠리세이드랑 모하비랑 비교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 에스유브이 플래그십 모델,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것과 그리고 가격이 비슷하다는 거. 자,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작가는 삼천사백구십칠만 원이고 최고 트림으로 브이아이피까지 갔을 때에는 오천오백이십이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시작가는 펠리세이드보다 비싸요.
비싸요.
예, 사천육백사십칠만 원, 한 천만 원 이상 펠리세이드랑 차이가 납니다.
네.
근데 요즘에 새로 나온 등급이죠. 그래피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육십이만 원으로 펠리세이드 최고급하고 비교했을 때는 한 사십만 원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가격도 비슷하고 크기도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경쟁을 하는데, 이 사실 차를 뜯어보면 차량 자체가 다릅니다.
네.
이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이 배기량이 이제 디젤 엔진으로 나오고 이 점 이가 넘어가면 디젤 엔진은 없어요.
네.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몇부터 시작이죠?
삼천 씨씨, 삼 점 영.
예, 맞아요. 삼천 씨씨 삼 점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차량 구조도 달라요. 어떤 구조가 다를까요?
잘 모르겠는데.
몰라요? 뼈대가 다릅니다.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body on frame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체 밑에 프레임을 깐 형태로 이제 구조를 하고 있고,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노코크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두 종류의 차이를 말씀을 드리면, 모노코크 방식은 승용차들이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승용차 방식으로 에스유브이를 만든 게 펠리세이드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밑에 트럭처럼 프레임이 들어가 있다.
음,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어떤 게 더 좋다보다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은 모하비 리뷰를 하니까 이 프레임 방식만 말씀을 드리면, 하부에 이제 프레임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일단 차가 튼튼해요. 근데 단점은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가속력이 좀 떨어질 수 있고 좀 승차감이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차 차이는 요 정도로만 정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디자인부터 볼 텐데, 이 모하비 예전 모델 혹시 보셨어요?
네, 봤죠.
예, 예전 모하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좀 투박하고 어른들이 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예, 조금 뭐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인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네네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모하비 예전 거는 조금 아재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뭔가 트렁크를 열면 이 엽총하고 <laughs> 예, 멧돼지 한 마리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차 뒤에는 뭔가 보트를 하나 <laughs> 매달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풀 체인지 되면서 외형이 굉장히 조금 세련돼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먼저 차량 외부, 내부 살펴보고 마저 이제 차에 대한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외부 먼저 보시죠. 본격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보도록 할 텐데 오늘 가져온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하비 더 마스터 마스터즈 등급의 모델입니다. 아, 육 인승 모델을 가지고 왔고, 일단 전면부에 딱 눈에 들어오는 엠블럼이 있죠. 기아 자동차의 에스유브이 모하비만의 엠블럼이 따로 들어가 있고, 전 개인적으로 이 모하비 엠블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렸을 때 봤을 때는 이게 외제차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기아 거더라고. 그래서 사실 뭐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기보다는 국산차 엠블럼이 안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 좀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느낌? 뭐 그런 게 있고, 그리고 그릴 형태는 요즘 유행하는 대로 역시 양옆으로 쭉 뻗었는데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이 모하비가 뭔가 웅장하고 거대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요 뒤쪽에도 얄쌍하게 뺀 게 아니라 둔탁하게 딱 끊어가지고 그릴을 디자인했다는 특징이 있고, 그리고 그릴 위 아래 양옆으로는 이렇게 크롬으로 감싸고 있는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완전 반짝반짝한 크롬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크롬 장식 보면 뭔가 반유광 형태의 크롬이 두르고 있어서 뭐 과하지도 적지도 않게 그릴 주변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래비티 모델이 나왔잖아요. 그래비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다르기 때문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래비티 최고 등급 새로 나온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새로 지금 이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없고 아주 블랙 형태로 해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옆에 이제 라이트를 보시겠습니다. 라이트를 보실 텐데 라이트는 역시 이제 약간 그릴이 연장하는 느낌, 그러니까 그릴 원래 크기보다 그릴이 더 넓어 보이게 비슷한 디자인으로 연장해서 뺐어요. 아, 안쪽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네 개로 나눠져 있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앞에와 어울리는 형태의 헤드랜턴으로 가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옆쪽으로 쭉 넘어와서 보면 이제 휠을 볼 텐데 기본 십팔 인치로 시작을 하게 되고 이제 선택 옵션에 따라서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가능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이 뭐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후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앞쪽 그릴은 굉장히 젊은 느낌의 디자인인데 휠은 조금 앞쪽 그릴에 못 따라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휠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래비티 모델로 상위 트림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all black 도장 형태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아무래도 아쉬우니까 최고급에서 조금 어, 디자인을 바꿨겠죠.
그리고 옆에 이제 육 기통에 삼 점 영 엔진을 탑재를 했다라는 표시가 있고요. 이제 옆모습을 보면 아무래도 이게 차량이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발받침대도 어, 같이 있고, 그냥 딱 디자인으로 봐도 이게 잘 빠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게 흰색 차량이라 더 그런지 몰라도 이 주변 주변 이 밑에 보면 이렇게 크롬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도 이제 모하비라고 써 있는데 이런 것들이 뭔가 과하게 빛나지 않아서 좋아요. 너무 반짝반짝하면 이질감이 들 텐데 그냥 적당한 유광의 느낌이 있어서 좋고, 그리고 이 뒤쪽도 어 뭔가 이 끝에 이 뒤쪽에 이 스포일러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사각형 형태로 딱 빠지게, 그래서 차가 앞에 그릴도 그렇고 네모네모한 느낌이라서 자연스럽게 이제 옆모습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볼수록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뒤쪽을 한번 보면 뒷모습을 살펴볼 텐데, 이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테일 램프가 이어져 있지 않습니다. 요즘은 테일 램프를 잇는 게 유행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어져 있겠거니 했는데 얘는 불이 안 들어와요. 얘는 페이크예요, 페이크. 어, 그리고 디자인 쪽으로 보면 저는 얘가 조금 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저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겠지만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조금 고급스러움을 잡아먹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고, 자, 그리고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배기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페이크입니다. 이것도 여기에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진 않습니다. 실제 배기는 밑에 쪽으로 되고 얘는 그냥 디자인적으로 양쪽에 위치해서 좀 밸런스를 맞춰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모하비 외부 디자인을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인승은 얼마나 넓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이 브라운 계열로 이제 안쪽 실내 디자인이 되어 있고, 자, 지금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 뭐 마-, 메모리 시트 당연히 있고, 일단 이 개방감이 엄청나. 차가 엄청나게 높네. 이 개방감이 진짜 오지네요. 예, 어, 개방감이 일단 엄청나게 좋고, 실내 디자인을 보면 일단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멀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브라운하고 이제 섞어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제 우드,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같긴 한데 어쨌든 이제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디스플레이 내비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차량처럼 다 디지털로 되어 있고요. 요즘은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 이게 화면이 연결이 안 돼 있더라도 이런 디자인들을 통해서 좀 일체감을 줘서 차를 더 넓어 보이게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위, 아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돌리는 것보다 이제 훨씬 더 고급지게 나오는 것 같아. 이런 게 이런 게 돌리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급지게 나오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고, 그리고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자, 이제 그리고 주행 모드는 이런 식으로 다이얼로 할 수 있어요. 뭐 에코, 스포츠, 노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가운데 버튼을 또 누르게 되면 도로 상황에 따라서 터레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스노우라든지 아니면 모래, 뭐 진흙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앞에서 보도록 하고, 조수석 역시 뭐 큰 차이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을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브라운으로 줬고, 뭔가 느낌은 이 차가 하도 커서 그런지 핸들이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니야. 뭔가 핸들이 작아 보여. 기분 탓이겠죠. 그리고 이 안쪽에 역시 이제 디지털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그리고 이거 뭐 디지털 계기판은 다른 차량들과 다 똑같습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고 돌리면 에코 이렇게 돼 있어요. 에코는 이거는 그냥 케이 세븐이라든지 이런 다른 차량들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네. 또 그리고 뭐 스포츠 이런 형태로 되는데, 앞에 있는 계기판뿐만 아니라 가운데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에도 이런 식으로 어, 변경할 때마다 계속 화면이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재밌는 건 아까 제가 노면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잖아요. 이 터레인을 누르게 된 다음에 다시 다이얼을 돌리면 네, 스노우, 뭐 눈에 눈길, 그리고 뭐 비포장, 그리고 뭐 모래, 이런 식으로 이 노면에 따라서도 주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재밌네요. 자, 이제 뒷자리로 왔는데, 이 뭐 뒷자리는 당연히 이 열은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 딱히 뭐 불편하다 이런 느낌도 없고, 그리고 의자도 전동 방식은 아니지만 이게 뒤로 젖히고 앞으로 뺄 때마다 이 밑에 의자도 같이 움직여줘 가지고 조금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보면 여기 지금 공조를 조정하는 건데 공조도 이런 식으로 앞에와 똑같이 위아래로 올리는 스타일이고, 밑에는 뭐 여러 가지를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으면 뒤에 이제 컵홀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최상위 트림에는 컵홀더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 부탁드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이 마지막 삼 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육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로 가면 이게 조금 어두울 수 있는데 저는 엄청 불편할 줄 알았는데 이게, 어, 뒷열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불편해라고 생각하다가 이 밑에 역시 이 부분이 너무 좁기 때문에 키가 한 백칠십만 넘어가도 여기 오래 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어, 그 부분은 조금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맨 뒷공간이기 때문에 이 육 열을 펴놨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이제 트렁크 공간은 없습니다. 육 열을 펴놓게 되면. 근데 얘를 당겨서 앞으로 밀게 되면, 자, 지금 이거 당겨서 밀다가 위에 걸렸어요. 걸렸을 경우에 여기 버튼 있잖아요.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런 식으로 앞열 의자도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사 열만 썼을 때는 트렁크 공간은 매우 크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하비 외부, 내부 이제 가볍게 살펴봤고요. 이 차 가지고 오신 팬 일 호분하고 차에 대한 인터뷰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제 우리 차량을 전해주신 팬 일 호분과 차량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팬 일 호분의 차는 아니고, 그죠?
네, 저, 저희 형차입니다.
누구 차죠? 예, 우리 팬 일 호분의 형님 차고 이 차에 대한 정보를 인계를 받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하비 더 마스터, 마스터즈 등급의 선택사항 옵션을 모두 추가한 겁니다.
마스터 스터즈. 네.
차량 가격 얼마인가요?
차량 가격 오천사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오천사백구십팔만 원이고, 여기서 할인을 받긴 했는데 할인은 공개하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시불 할부, 할부이고 선수금 얼마 넣었죠?
할부입니다. 네. 선수금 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천육백만 원 넣습니다.
네.
그리고 육십 개월 할부고 이율이 어떻게 되나요?
어, 이율 삼 점 구 퍼센트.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월 납입금이 얼마인가요?
월 납입금은 육십만 원 후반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육십만 원 후반대.
네.
이게 육십 개월에다가 선수금이 조금 들어가서 그런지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 것처럼 느껴지네요.
네. 네.
예, 타라고 하면 못하겠지만, 자, 간단하게 이제 장점과 단점 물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모하비 더 마스터의 장점은 뭔가요?
이 차주분이 원래 차가 벤츠 이삼백이 있어요.
네.
그거에 비해서 이제 장점을 듣다 보니 많지는 않았는데, 장점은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는 렉시콘 스피커가 만족스러웠다.
스피커가 좋다.
네.
렉시콘 스피커가 기가 막혔다.
좋았다.
좋았다.
세이프티 옵션 같이 이제 차선 이탈 방지 이런 안전 옵션 같은 거를 경험을 해보니까 좀 만족스러웠다.
그쵸. 그거는 모하비만의 장점이라기보단 좀 요즘 차량들은 다 있는데, 그쵸.
네, 그렇죠.
요즘 차를 타다 보니까 이제 그런 세이프티 기능들이 만, 만족스러웠다.
네, 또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르막에서 그 브이식스 삼 점 영의 가속력을 느낄 수가 있다.
아, 홍보팀에서 온 거 아니죠? 왜 그렇게 얘기해요?
아, 아닙니다.
어쨌든 힘이 좋다.
<laughs> 힘이 좋다.
예, 짧게 말하세요.
아,
길어졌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장점이 아니에요.
그렇죠.
단점입니다. 자, 모하비의 단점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오천만 원이 넘는 차량 치고는 이제 내장 마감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예를 들면
어, 예를 들면 실내 등을 이제 조절하는 부분이 너무 저렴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고, 또 하나는 이제 일 열은 괜찮, 운전석이 있는 일 열 괜찮은데 이 열 시트에 컵을 꽂을 수 있는 컵홀더 부분이 없다.
아, 컵홀더 부분이 없다. 이건 제가 아까 차량 설명에서도 한 거고, 또 뭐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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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형이 이제 또 조카들이 있는데 조카들 두 명인데 카시트를 끼워야 되는데 그 카시트를 끼우는 부분이 깊고 그래가지고 그 전에 차보다는 불편함이 있어서 시트를 조금은 찢어 먹었다.
예. 아, 카시트가 잘 안 껴져서 시트를 조금 찢었다.
아, 예.
오늘따라 유독 말을 질질 끄네요. <laughs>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모하비 차량의 장점과 단점, 어, 찾아봤고요. 다음에는 우리 팬 일 호님이 본인 차량 좀 들고 와서 진행하는 거로, 예.
제 차요? 제 차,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그런 팬 일 호님 차량으로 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우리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
안녕.